할배, 너 옷이 왜 그래, 왜? 어디 가서 뒹굴고 왔어? 어? 옷이 그게 뭐야? 어? 일로 와, 빨리 밥 먹자. 일로 와, 옷 갈아입어야 돼. 이거 딱 걸렸어, 딱 걸렸어. <clears throat> 뚱할배 어저께 내가 덮어준 거였는데. 이놈 새끼 밥, 새벽마다 여기 나갔다 오는구나. 딱 걸렸어. 근데 그러면 그렇지. 옷에 맨 도깨비 풀을 딱 걸렸어. 응? 어디 가서 그냥 홀라당 옷을 벗, 응? 도깨비 풀을 잔뜩 묻혀갖고 와갖고 그냥 뒹굴르고 이놈 새끼야. 너도 봄 됐으니까 봄맞이 목욕을 해야 될 거 아니야? 가만 있자. 얼굴 닦으니까 얼마나 깨끗해. 너 옷 입고 있느라고 그루밍 제대로 못 해갖고. 돌려. 돌려. 한 바퀴 돌아. 그렇지. 아이, 말은 잘 들어, 보면. 응, 말은 잘 들어. 뭐 아니야. 응. 시원하지? 응? 시원하지? 아저씨, 돌세요, 도세요. 한 바퀴 도세요. 도세요, 일로. 아유, 멋있어졌다. 할배 회춘했네. 회춘했어. 봐, 얼마나 이쁘냐? <laughs> 귓속까지 싹 다 청소했으니까 긁지 마라. 응? 긁지 마. 어우, 유연해, 유연해. 거기 젖었어, 약간. 그래.
응, 거기가 명당이야. 거기가 제일 따뜻해. 봐, 몸도 깨끗하니까 꼬랑지도 막 신이 나잖아. 세수도 하고 귀청소도 했고. 잠깐만, 너 발톱 좀 깎자. 할배. 봐, 이거 봐. 또, 또, 또 긁어갖고 또 이렇게 됐잖아. 자꾸 긁지 마. 귀청소해서 깨끗하구만 이제. 너는 발톱 깎기는 참 쉬워. 잉? 아유, 이뻐졌어. 봐봐. 갑자기 잘생겨졌어요. 응, 할배. 응? 쭈루 먹어? 쭈루 줘? 잠깐만, 쭈루 어딨냐? 쭈루 갖고 올게. 쭈루. 할배. 할배야, 쭈루 안 먹나? 할배, 할배. 얘야, 너 이거 못 봤지? 이거 봐. <laughs> 쉬운 녀석. 응, 쉬운 녀석. 야, 애들 다 어디 갔냐? 이렇게. 이제 봄도 됐으니 다이어트 하자, 잉? 할배.